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이 시기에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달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모의고사에 대한 부분인데, 아마 삼 기를 이제 개강을 했으니까 매주 모의고사 보시고 또 복습하시고 하실 거잖아요. 근데 이때 모의고사에 너무 많이 매몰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실제로 우리가 그 시험에 붙고 안 붙고는 모의고사 성적이 아니라 실제 시험 성적으로 판가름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여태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내가 잘 풀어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체킹용, 점검용으로 활용을 하시고, 오히려 만약에 내가 모의고사를 좀 못 봤다거나 모의고사를 봤는데 실제로 내가 잘 공부하지 못한 부분이 나왔다라고 하면 끝나고 나서 그걸 정말 복기하면서 시험 문제에 나왔을 때 내가 무조건 이건 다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복습용으로 조금 활용을 하시고, 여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사실 강사님들이 주로 찍어주시는 문제들 있잖아요. 에이급이라고 찍어주시는 문제들도 있고, 근데 그게 만약 일, 이 기에 안 나왔다, 삼 기 초반에 안 나왔다 그러면 아, 모의고사 때 이게 나오겠구나라고 예상을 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그 문제만 찍어서 그 부분만 찍어서 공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모의고사 잘 보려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시험까지의 본인의 그 해당 과목에 대한 전체적인 페이스를 모의고사 때문에 잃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건 좀 비추하고, 그 모의고사는 이제 전범위로 대부분 볼 거니까 본인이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실력으로 조금 점검하는 식으로 보시고, 그다음 복습 열심히 하시고, 대신에 그 모의고사 복습하는 시간 빼고 나머지 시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 과목에 대한 계획을 짜셔가지고 그 페이스대로 계속 따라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너무 어, 모의고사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말자. 저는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사나 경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점수대가 나왔는데, 행정이랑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시험 직전까지 모의고사 점수가 거의 되게 밑에였어요. 근데 그래도 거기에 너무 제가 신경 안 쓰고 모의고사 못 본 날은 끝나고 집에 와서 모범 답안 있는 걸 정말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내가 이거 시험 나오면 무조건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시험 날까지 어, 이렇게 본인의 공부 계획을 지금부터 짜가지고 자기 페이스에 맞게끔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두 번째로는 타 강사님의 이제 모의고사를 풀어봐야 되냐고 물어봐시는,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시험 직전 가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서나 본인이 단권한 책을 회독하고 본인 강사님 거 모의고사 풀기도 시간이 되게 빡빡해요. 예를 들면 전업으로 좀 쭉 공부해 오시던 분들이 본인 강사님들 거 일 기, 이 기 모의고사가 철저하게 복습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여유가 되면 당연히 풀어보면 엄청 좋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막 이것저것 푸는 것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본인 강사님 걸 백 퍼센트 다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타 강사님 건 복사집 가면 이제 팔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구하셔가지고 문제를 다 풀어보는 건 아니더라도 크게 크게 보면서 아, 이 시험, 아, 이 문제에서 묻는 게 뭔지에 대한 쟁점 파악이 되는지, 그 다음에 뭐 목차 구성이 되는지 요 정도만 조금 체킹하시고 어떤 범위의 문제들이 나오는지 정도만 파악을 하시는 것도 조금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활용하면 좋을 만한 게 카톡 판례 스터디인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는 판례 구술 스터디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해서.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아침에 제일 집중 안 되는 시간을 정해서 그 본인이랑 다른 강사님 거 수강하는 그 학생들이랑 스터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홉 시에 시작한다라고 하면 오늘은 제가 출제를 하는 거예요. 그럼 아홉 시에 제 강사님 거 문제를 찍어가지고 카톡방에 보내면은 저도 그 시간에 맞춰갖고 다시 한번 풀어보고, 나머지 그 카톡방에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올린 제 강사님 문제를 풀어서 찍어갖고 올리는 식으로. 그러면 제가 출제하는 날에는 다른 분들은 제 강사님 거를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거고, 또 다른 분이 출제하는 날에는 저는 처음 보는 다른 강사님 문제를 또 풀어볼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시간 활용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서 한번 쟁점이나 목차 구성이나 이런 거 해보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른 강사님 듣는 수업 듣는 학생들을 조금 모아서 카톡으로 시간 정해놓고 서로 돌아가면서 매일매일 출제하고 풀어보는 식으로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